자, 우리 함께 주님을 찬양하며 함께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이전과 다른 예배, 주님이 기뻐하시는 예배, 주님 이곳에 임하시도록 우리의 마음을 모아서 함께 찬양하기 원합니다. 우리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영원한 사귐에 날 초대하시네. 주님을 누리며 사는 것, 날 지으신 대로 날 부르신 대로 주님과 함께 걷는 삶, 영원한 사귐에 날 초대하시네. 주님을 누리며 사는 것, 날 지으신 대로 날 부르신 대로 주님과 함께 걷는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참 하나님과 그 아들 아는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이것이 영원한 삶, 내가 주 주는 내 안에 늘 거하는 삶, 영원한 사귐에, 영원한 사귐에 날 초대하시네. 주님을 누리며 사는 것, 날 지으신 대로 날 부르신 대로 주님과 함께 걷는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참 하나님과 그 아들 아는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이것이 영원한 삶, 내가 주 안에 주는 내 안에, 이것이 영원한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참 하나님과 그 아들 아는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이것이 영원한 삶, 내가 주 안에 주는 내 안에 늘 거하는 삶. 이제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내가 주님 안에, 주님이 내 안에 늘 거하는 그 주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길 원합니다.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주님 안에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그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소망하면서 우리 함께 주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이것이 영원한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참 하나님과 그 아들 아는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이것이 영원한 삶, 내가 주 안에 주는 내 안에 늘 거하는 삶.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 흘려야 할 피가 필요하다면 죄인을 대신하기 위해 희생의 제물 필요하시다면 내 생명 제단 위에 드리리. 주 영광 위에 사용하소서. 생명이 또 다른 생명 낳고 주님 볼 수 있다면 나의 삶과 죽음도 아낌없이 드리리. 죽어야 다시 사는 주의 말씀 믿으며 하나의 밀알되어 썩어지리니 예수님처럼 살아가게 하소서. 길 잃어 지친 양을 찾아 마음 상해 이리저리 헤매이는 한 영혼 찾아 아파하는 예수님 마음 내게 주옵소서. 십자가 온 세상 위한 그 희생 눈물로 그 길 가게 하소서. 생명이 또 다른 생명 낳고 주님 볼 수 있다면 나의 삶과 죽음도 아낌없이 드리리. 죽어야 다시 사는 주의 말씀 믿으며 하나의 밀알 되어 썩어지리니 예수님처럼 살아가게 생명이 또 다른 생명 낳고 주님 볼 수 있다면 나의 삶과 죽음도 아낌없이 드리리. 죽어야 다시 사는 주의 말씀 믿으며 하나의 밀알 되어 썩어지리니 예수님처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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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가게 하소서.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함께 주의 말씀의 은혜를 같이 나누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1장 1절에서 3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라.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곧 자기가 본 것을 다 증언하였느니라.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아멘. 여러분 어떻게 요즘 보내고 계십니까? 함께 오늘 말씀의 은혜를 나누면서 또 이번 한 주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월광교회에 온 지 벌써 9년의 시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9년의 시간 동안 제가 월광교회에서 그리고 청년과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말씀을 전했는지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가장 많이 전했던 말씀은 아무래도 회개에 대한 말씀이었던 것 같습니다. 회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이키고 새롭게 주님 앞에 나아가야 됨을 계속 외쳤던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그 회개의 은혜가 함께 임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한 가지 질문을 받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떤 질문을 받았냐면 미국에서 있었던 일인데 이 동성애자가 찾아와서, 동성애자 커플이 찾아와서 이 결혼 주례를 부탁한 일이 있었는데 이 부탁했을 때 이 목사님이 거절을 하게 됩니다.
이 사건이 굉장히 이슈가 되었던 것은 이 주례자가 이 목사님이 거절하면서 이 180일 기간 동안 구금되거나 감옥에 갇히거나 아니면 $1,000 이상의 벌금을 내야 되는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이 일로 인해서 이슈가 되어졌는데 질문은 이거였습니다. 동성애자들이 좋은 것은 아니지만, 이 동성애가 좋은 것은 아니지만 세상의 모든 사람에게 우리가 축복을 하고 그들에게 축복을 빌어주는 것이 마땅한데 동성애자라고 주례를 거부하고 이 축복을 하지 않는 것이 과연 맞는 것입니까? 라는 질문을 받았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은 누구에게나 열려 있습니다. 그러나 이 축복이 받아 누릴 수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회개하는 사람, 그 하나님을 사랑하여서 하나님 안에만 있는 자들에게 주어지는 축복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되는 것이죠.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라는 말씀처럼 세상의 모든 인류는 죄 가운데 있고 하나님 앞에 이 축복을 받을 수 없는 상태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잠시 착각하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 지금 죄 가운데 있어도 우리는 안전하다라는 생각이라는 것이죠. 죄 가운데 있어도 우리는 안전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머물러 있어서 마지막 때의 죄의 결과, 그 죄의 심판이 이를 때까지 미뤄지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지금 당장 우리가 살인을 저지르거나 악한 자들의 삶을 따라서 살아도 즉결 심판을 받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인내하시고 있는 것이고 참고 계시다라는 것이지 우리의 악한 삶을 이해하고 허락한 삶은 아니다라는 사실입니다. 동성애자들에게 축복을 한다고 한들 그 축복이 그 동성애자들에게 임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는 것이죠. 죄 가운데 있는 자들이 하나님께 돌이키지 않는다면 그 누구도 하나님의 구원의 축복, 하나님과 그 연합의 축복을 가져갈 수가 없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사명은 무엇이냐면 이 죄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구원으로 인도하는 것, 이게 바로 저와 여러분의 사명입니다. 먼저 당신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길 원한다면 죄에서 돌이켜야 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누리고 싶다면 지금의 삶에서 돌이키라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죄 가운데 있는 자들에게 축복을 먼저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 어떻게 하면 축복을 받을 수 있는지 인도해주는 역할을 해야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이 시대는 그 어느 때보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가깝게 들을 수 있는 시대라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오늘 요한계시록의 이 말씀 보면 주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말씀을 지켜 행하는 자에게 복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오늘 우리의 시대는 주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것이 쉽지 않은 시대라는 것을 우리에게 먼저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 시대에 말씀을 사랑하고 지키는 자의 삶을 살고 있는지 우리는 날마다 우리 자신을 점검해야 되는 것이죠. 우리가 말씀을 기억하고 살아간다면 이 시대의 지금의 모습, 코로나와 여러 가지 악한 것들, 정치적인 문제, 사회에 흘러가는 모든 모습들을 보면서 우리는 깨달을 수 있는 지혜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지금 원하시는 삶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인생이 어떠한 것인지를 우리는 깨달을 수 있는 것이죠. 우리는 지금 참 많은 질문들을 던지고 있어요. 특별히 큰 사건들을 만날 때마다 하나님 앞에 질문을 던지고 세상 앞에 우리는 질문을 합니다. 세월호 사건을 통해서도 우리는 하나님께 질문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정말 선하신 하나님이십니까? 오늘 우리의 질문이 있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로 이 코로나의 시대, 이 언택트의 시대에 우린 다시 질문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 대체 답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 것입니까? 교회의 모습이 왜 이렇습니까? 저 사람이 정말 하나님의 사람이 맞습니까? 초등학생이 말했던 그 말이 제 마음속에 계속 남아 있습니다. 예수님이 강한가요? 코로나가 더 강한 거 아닙니까? 사랑 여러분, 전 세대의 그리스도인들이 지금 신앙의 혼란을 겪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 찬양 혹시 기억하고 있습니까? 나팔이 울려나고 잠든 자 깨어나고 하늘이 진동하는 그날 보게 되리라 주를 보리라. 오늘 이 찬양 여러분 기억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나팔이 울렸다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오늘 이 찬양의 가사처럼 이 땅에 하나님의 나팔이 불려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나팔이 울렸을 때 우리는 어떤 질문을 하게 될까요? 오늘 우리의 질문이 나팔 소리가 어떠했어?
그 나팔의 소리가 어떤 음이었어? 누가 불었어? 너도 봤어? 와, 진짜 소리가 크지 않았어? 완전 신기하다. 오늘 이런 식의 질문은 오늘 저와 여러분은 하지 않을 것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말씀을 아는 자들 그리고 믿음을 가진 교회는 나팔이 울렸을 때 그 소리 자체에 관심을 갖는 것이 아니라 어떤 음색인지 어디서 울리고 어디까지 들렸는지에 관심이 아니라 어떻게 할까요? 나팔이 울리면 보게 되리라, 주를 보리라, 그 말씀에 우리는 깨달음을 얻게 될 것입니다. 열처녀의 비유처럼 신랑이 더디옴으로 밤이 늦었습니다. 밤이 늦어 그 열처녀 모두가 졸고 있을 때에 드디어 소리가 들려요. 신랑이 온다, 신랑이 온다라는 그 소리를 듣고 그 10명의 처녀들이 깨어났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들이 했던 행동은 무엇이냐면 어디서 오는지, 어떤 옷을 입고 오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사람들과 얼마나 많은 무리를 모아서 오고 있는지에 관심을 갖지 않았습니다. 아니, 그러한 관심을 가질 만한 여유가 없었다라는 것이 맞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사명은 무엇입니까? 신랑이 올 때에 등불을 밝혀 그와 함께 그 잔치에 들어가는 것이 그들의 사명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당장 신랑을 만나야 하니까 그 만날 준비가 되어 있는지 확인하는 것이 그들에게 우선적인 과제였던 것이죠. 준비가 안 된 다섯 처녀들은 당장 어떻게 할 수 없고 급하고 긴장된 상황을 경험하면서 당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결국 그들은 그제서야 준비를 시작하다가 혼인잔치에 들어가지 못하는 결과를 얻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의 질문이 바뀌어야 될 것 같습니다. 나의 입장에서 질문, 이 땅의 현실에 대한 질문, 그리고 사람들의 질문이 아닌 하나님의 역사의 흐름에 따른 이해하는 질문과 행동을 저와 여러분은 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창조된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오늘 우리의 믿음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이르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쉽게 말하면 오늘 우리의 믿음이 예수님처럼 성장하고 성숙하길 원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계획과 그 모든 뜻이 완전하고 선하심을 믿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완전히 신뢰하던 그 예수님의 관심은 아버지 하나님의 뜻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아버지 하나님의 뜻이 예수님을 통하여 이 땅의 구원을 이루기 원하시는 것을 알았어요. 그 길이 십자가의 죽으심이었지만 그 또한 하나님의 뜻임으로, 아버지의 뜻임으로 그는 그 길을 걸어가신 것입니다. 이러한 예수님도 아버지 하나님께 마지막 십자가상에서 질문을 던집니다. 아버지 하나님께 이렇게 얘기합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아버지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라는 하나님 앞에 질문과 의문을 던지는 것 같습니다. 왜 예수님이 이 마지막에 약한 모습을 보였을까라는 이러한 생각들을 우리가 말씀을 읽으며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의 이 절규, 이 외침은 온 인류의 죄 때문에 죄와 함께할 수 없는 아버지 하나님, 그분과 단절되고 끊어지는 고통을 예수님이 경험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 없으신 예수님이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서 죄를 갖게 되셨습니다. 그 일로 인해서 함께 하셨던 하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죄와 함께하는 예수님과 같이 있을 수 없어서 떨어지게 된 것이죠. 그 예수님의 고통은 무엇이냐면 십자가를 통한 육체의 고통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과 깨어지게 하는 그 죄의 고통, 이 죄로 인해서 아버지 하나님과 끊어질 수밖에 없는 그 고통이 예수님께 극심하게 다가왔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여러분의 가장 큰 고통은 무엇입니까? 지금의 이 불안정한 이 시대의 상황과 오늘 저와 여러분, 나의 그 불투명한 미래, 갑자기 변화되어 버린 이 현실에 대한 박탈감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고통입니까? 아니면 또한 아무도 알지 못하는 그 상실감과 외로움이 내 안에 있어서 그 고통 속에 여러분 힘들어하고 계십니까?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많은 것들이 변하게 되어서 혼란스럽고 답답하고 두렵고 외로운 것들이 찾아왔습니다. 그러나 정작 우리는 죄에 대한 고통, 주님과 동행하지 못하는 그 절망감에 대해서는 너무나 무지한 것 같습니다. 나팔 소리가 울려도 주님 앞에 나아갈 의지조차 없는 것은 아닌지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시대가 급변하는 속에서 우리는 현실의 질문만을 쏟아내며 정작 봐야 할 진리를 놓치고 있습니다. 나팔이 울렸다. 나팔에 관심이 아니라 나팔이 울린 그 신호를 깨닫고 주님이 오실 날을 준비해야 되는 것이죠. 코로나라는 현실이 우리 앞에 왔을 때 우리는 그 코로나를 보기보다 코로나를 통하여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달아야 됩니다. 우리의 코로나를 통한 이 언택트의 시대의 이 울림은 주님과의 언택트 속에 있음을 깨닫게 하는 것이죠. 사람과만 비대면이 아니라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과 비대면, 하나님을 만나지 못함 속에 살고 있는 것은 아닌지 주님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신앙을 잘 지키다가 대학에 들어가서 지키지 못하는 믿음을 가질 때, 신앙을 잘 지키다가 직장에 들어가서 그 신앙을 타협하다 믿음을 잃어버릴 때, 오늘 우리는 이 믿음이 코로나 시대에 또는 마지막 다가오는 이 환란 시대에 그러한 믿음을 가진 자들이 과연 믿음을 지킬 수 있겠습니까? 대학에 들어가서 지킬 수 없는 믿음이 마지막 때 갑자기 깨어나서 믿음을 지키는 자가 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삶에 경험하는 여러 가지 환란 때문에 주님 오실 날에 갑자기 믿음으로 서 있는 자로 바뀌어지지는 않는 것입니다. 그렇게 찾고 찾은 질문의 답이, 오늘 우리의 질문의 답은 무엇이냐면 예수님은 곧 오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땅의 모든 상황과 모습은 주님이 오실 날이 가까웠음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징조라는 것이죠. 선지자들이 외치고 세례 요한이 외치고 그리고 예수님이 오셔서 외쳤던 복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오늘 이 시대에도 우리에게 울리는 소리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회개하라, 주님이 곧 오신다. 오늘 이 복음이 저와 여러분에게 선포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성경은 수천 년 전부터 똑같이 말하고 있어요. 회개하라, 돌아오라, 하나님 편에 있으라, 눈을 들어 주를 보라. 수많은 세상의 소리 앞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들을 수 있는 청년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를 살리는 능력입니다. 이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말씀을 읽는 자, 말씀을 듣는 자, 말씀을 지켜 행하는 자의 삶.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하나님의 역사의 흐름 가운데 함께 동행하며 살아가는 우리 청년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를 구하고 은혜 받은 우리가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살리는 길은 오직 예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번 한 주도 주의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귀를 기울이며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원합니다. 이 영적인 비밀을 깨닫고 보는 자에게는 현실의 염려와 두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만나십시오. 예수님을 만나십시오. 말씀대로 순종하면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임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답은 언제나 이전부터 지금 그리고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예수님이 우리의 답이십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고 또 완전한 구원으로 저와 여러분에게 찾아오실 것입니다. 그 주님을 맞이할 준비를 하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 예수님의 제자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